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계시록 강론 5번째 시간입니다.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아시죠? 이에 대한 구속사적인 의미가 뭔가? 이 계시록을 주신 목적은요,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내가 보는 것을 이걸 써서 일곱 교회에다 보내라. 왜 보내라 하셨나요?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기 위해서요. 그러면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통해서 그들에게 무엇을 용기를 주시려고 하는 건가요? 자, 새 언약의 일꾼들은 말이죠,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문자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계시록을요, 문자만 보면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 하나님께서는요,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그러셨죠. 그래서 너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그리고 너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렇게 말씀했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면 말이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새 언약의 일꾼들은 말이죠, 문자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래 여러분, 계시록을 대할 때요, 환상을 보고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자, 오직 영으로 함이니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계시록을 대할 때 환상을 보고 꿈을 꾸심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논리적으로는요, 이해할 수 없는 인봉한 책이에요. 여러분, 일곱인으로 봉한 책이 하나님 손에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일곱째 인을 떼니까 그러면 끝나야 되잖아요. 일곱인으로 봉했던 책이 펼쳐져야 되고 그리고 끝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곱째 인을 떼니까 일곱 나팔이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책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일곱 번째 또 나팔을 부니까 말입니다. 거기에서 일곱 대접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을 쏟으니까 되었다.
일곱 인으로 봉한 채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여러분, 이를 통해서 말이죠. 문자가 아닌, 예? 그 꿈을 꾸고 환상을 본다면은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지 않나요? 우리 주님은요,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의 마음이 둔하냐. 아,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자, 일곱 인으로 봉했다는 이미지가 뭔가요? 이게 구약의 근거에는 지난 시간에 봤죠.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서 그걸 문서를 인봉을 하고 오랫동안 보관해둬라. 에? 하나님 속에 감췄던 비밀의 경륜. 어린 양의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다른 사람은 없어요. 오직 어린 양. 그것도 하나님의 어린 양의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그렇다면 여러분, 인봉한 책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것, 그걸 이해할 수 있지 않나요? 아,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어떻게 나타나게 됐나요? 주님이 인봉을 떼셨기 때문에 다 이루었다. 자, 계시록에 보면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어린 양이 이걸 다 떼어서 이제 열어놓으셨어요. 여러분, 짐승을 잡으면 말이죠. 피는 어떡하라고 그랬어요? 먹지 말라. 그걸 땅에다 쏟으라. 그리고 흙으로 덮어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도 덮어야 되나요? 주님이 인봉을 떼셨는데 어린 양의 인봉을 떼기 합당하시도다 했는데 이 인봉을 또 봉해야 되나요? 증인들은 이걸 담대하게 증언해야 되는 거죠. 피를 덮으면 안 돼요. 오직 내가 증언할 건 어린 양의 피다. 여기 그러면은 목사님, 왜 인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을 단번에 이루셨잖아요. 근데 왜 인을 이렇게 1, 둘째, 셋째, 넷째 순차적으로 떼는 의미는 뭔가요? 또 이렇게 질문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심으로 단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제자들은 주님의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알았죠. 그렇지가 않아요. 순차적으로 떼듯이요. 자, 다음에 나팔 이미지는 뭡니까? 널리 알리는 것이죠. 근거가 구약 성경에 나팔절이 있죠. 그리고 요벨, 예, 희년이라고 하는 그때는 정말 나팔, 기쁨의 나팔을 불죠. 일곱째 인을 떼실 때 말이죠. 일곱 천사가 나팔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도요, 이 나팔을 받은 증인들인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인을 떼신 셈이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은요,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이제는 이걸 나팔을 불라. 그래서 나팔을 부는 지금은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인 거죠. 자, 세 번째 대접 이미지는 뭡니까? 분명하죠. 쏟는 거죠. 진노의 대접을 쏟으라. 일곱째 천사의 나팔에서요, 일곱 대접이 나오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일곱 천사에게 주니, 언제까지나 복음의 나팔을 불고 있는 건 아닙니다. 대접을 쏟는 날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예레미야서 1장 여기 보면 너는 뭘 보느냐? 대접을 보는데, 거기에서 북쪽에서부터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이거예요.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되었다. 그리고 심판이 종결이 되는 거죠. 왜 공중에 쏟는가요? 마귀는 공중 권세를 잡은 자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지금 불신자들은요, 화약더미 위에 앉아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 인, 나팔, 대접 이미지와 3대 절기 이미지를 한번 연결을 시켜보세요. 유월절은요, 마치 인을 떼는 것 같죠. 그래서 애굽 바로의 노예에서 해방이 돼가지고요, 예? 올무가 끊어지고, 그 다음에 오순절이 나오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고, 그래 나팔을 불러. 근데 초막절이 있죠. 초막절 끝날은 큰 날이라. 심판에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심판주로 오시는 날이죠. 인, 나팔, 대접 이미지와 3대 절기 이미지가 또 이렇게 부합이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어린아이 같은 우리들에게 말이죠. 은유, 메타포를 통해서요, 하나님은 알아듣기 쉽도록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섯째 6장에 보면 첫째 인부터 여섯째 인을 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봄에 어린 양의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았고 제일 먼저 흰말이 나와요. 이 흰말이 뭘 상징하느냐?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여러분, 이 말씀에 계시록 2, 3장에서요. 일곱 교회를 향해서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말씀했죠. 그래 저는 이 흰말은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들을 상징하는 거라. 그래서 이제 그들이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 하더라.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증언하니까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바울이 복음을 증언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붉은 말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검은 말 기근, 또 청황색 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가서 복음을 증언하면 이걸 대적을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 여기 순교자들의 호소가 껴있어요. 다섯 번째 인을 떼시는데 순교자의 호소가 나오는 거예요. 이 순교자가 누굽니까? 흰말을 타고 말이죠. 나가서 이기고 이기려 하던 증인들이 순교를 당하는 거죠. 이런 그 대적들에 의해서 말이죠.
여러분, 신발과 세 발의 연관성. 여러분이 나가 복음을 전하면은 이렇게 대적하는 여섯 인은요, 여섯째 인을 떼니까 큰 지진, 해와 달이 또 이제 징조가 나타나죠. 여기에서 이 징조는요, 인봉한 책의 내용이 아닌 거예요. 인봉한 책의 내용이라면은 일곱인이 다 떨어져야 그걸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첫째 인을 떼는데, 예, 첫째 인부터 일곱째 인을 떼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에 이런 일은 인봉한 책의 내용이 아니다. 자, 주님은요, 재난의 시작이라 아직 끝은 아니라 이런 일이 일어나면요, 그들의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요. 그런가 하면 여기는 3분의 1의 또 권세를 얻어요. 재앙이 말이죠, 점점 강화될 것인데 4분의 1에서 3분의 1로 강화가 돼요. 앞으로 보십시오. 이 재앙이 점점 더 강화가 돼요. 이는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또 메시지이기도 한 겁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앞으로 어떤 일이 점점 다가올는지 몰라요. Doomsday, doomsday, 예? 인류 마지막 종말의 시계가 지금 100초, 100초를 가리킨다 그러나요? 앞으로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다가올려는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목속의 우상에게 절하고, 보십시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러셨는데, 여러분 출애굽 당시도요, 하나님의 이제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잖아요. 그럴 때 바로는 점점 더 강팍해졌어요. 오히려 여러 귀신과 돈과 목속의 우상에게 절하고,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나면 절에 다니는 사람은 막 절에 가겠죠. 그래가지고 막 더 그러겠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뭘 통해서요? 재앙을 통해서요. 4분의 1의 재앙, 3분의 1의 재앙, 그래도 회개하지 않더라. 그러면 노아 때도 말이죠. 하나님이 120년 동안이나 참고 기다리셨어요. 오래 참고 기다리셨지만 그들은 끝끝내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럼 다음엔 무엇이 와야 될까요? 10장에 열린 책이 나와요. 10장에는요. 그리고 요한에게 갖다 먹어버려라. 여러분, 여기에 요한에게 그러시지만 이제는요, 우리들이 이걸 갖다 먹어야 돼요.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복음을 먹어야 돼요. 그리고요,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 하리라. 6장 8장에 재앙이 나타났죠. 이 재앙으로는 사람들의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복음을 재앙으로는 모른다는 거예요. 재앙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요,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려 기뻐하시나니라. 무엇으로는 아니고요, 재앙, 기사이적 그런 것으로는 아니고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래서 내가 이걸 받아 먹어라. 형제가 받아 먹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예언하여 하리라. 재앙으로는 아니다. 그리고 11장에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두 증인이 나타나죠. 증인이 되려면 두 사람, 이 사람이 있어야 증인이 돼요. 두 증인이 등장하는 거죠. 10장에서 받아 먹어라 한 다음에 11장에서 두 증인이 나타나요. 그러다가 이분들이 어떻게 돼요? 순교를 당하죠. 11장 보세요. 순교를 당해요. 근데 순교당한 곳이 어딘지 압니까? 영적으로 하면 거기가 소돔이라는 거예요. 애굽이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증인은 바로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복음을 증언하는 자들이요, 그들의 당하는 고난은 주님이 받으신 고난, 그들의 순교당한 그 자리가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는 거예요. 형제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그런 자리인 겁니다.
16장에서 심판이 말이죠. 일곱째 대접을 쏟으니까 되었다. 심판이 끝나요. 일곱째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까 보좌로부터 말해요. 되었다. 심판이 끝나요. 바벨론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바벨론이 뭔가요? 이게 문자적인 의미입니까? 마지막 종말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는 건가요? 여기 보면은 17장에서도 큰 바벨론이라, 18장에서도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16장에서 바벨론, 17장에서 바벨론, 18장에서도 바벨론. 여러분, 그러면 바벨론이, 영적인 바벨론이 뭔가요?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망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재림도요, 도적과 같이 마신다. 해산하는 여인의 여인과 같이요, 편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덫과 같이, 덫과 같이 순간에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여러분, 계시록은 주님 재림 직전에 못해요지 그게 아니라 오늘 저녁에 주님 오실런지 내일 아침일런지 17장 16장에서 바벨론은 심판을 받았는데요. 17장 18장에서 바벨론에 대해서 최후 심판을 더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이건 중요한 일이거든요. 바벨론은요, 세속 국가를 의미해요. 인본주의 국가, 세속 국가. 이건 하나님의 나라하고 반대가 되는 거죠. 세속 국가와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싸우는 것과 같은 거죠. 바벨론이 다니엘서 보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을 때 금신상의 머리는 바벨론이다. 이게 금신상의 머리가 여호와의, 이 바벨론이 여호와의 성전과 성전을 불살르고 그랬죠. 이때부터 말입니다. 이방인의 때가 시작이 됐어요. 바벨론이 솔로몬의 성전을 불사르고 왕의 눈을 빼고 끌어가고, 이때부터 이방인의 때가 시작이 됐어요. 보세요. 바벨론이 말이죠, 바사에게 망해요. 그래도 바사는 가슴이에요. 머리는 역시 바벨론인 거예요. 근데 바사는요, 헬라에게 망해요. 헬라는 넓적다리 나라예요. 그래도 머리는 역시 바벨론이에요. 또 헬라는 로마에 망해요. 로마는 발의 나라예요. 머리는 여전히 바벨론인 거죠.
그때 손을 대지 아니하는 돌에 나타나서, 예, 발의 나라 때, 로마 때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제 신상에 발을 쳐서 마귀의 머리를 부서뜨리는 거죠. 이때부터 로마가 발의 나라예요. 이때부터 말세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말세인 거예요. 하나님은 더 보여주실 계시가 없는 거예요. 바벨론의 멸망으로 이방인에게 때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서 재앙들을 받지 말라. 세속화되지 말라는 거죠. 그들하고 혼합되지 말라. 나오라, 나오라. 이 영적 바벨론 세속 국가에서 말입니다. 여기 계시록 17장 11장에서 말씀하고 예레미야서에서도요 50장 51장 두 장을 들어 바벨론의 멸망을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바벨론, 이것이 최후 심판인 거예요. 자, 19장에서 비로소 할렐루야가 울려 퍼집니다. 신약 성경에서요 할렐루야가 처음으로 등장을 해요. 19장에서요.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럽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도다 그럽니다. 또 어린 양의 혼인기약에 이르렀고 그럽니다. 할렐루야와 함께. 여러분, 혼인을 하면 어떻게 돼요? 함께 사는 거죠. 그래서 잃어버린 자를 찾으셔서요 함께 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우리들은 어린 양의 신부인 거죠. 함께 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시행되는 곳, 그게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가 울려 퍼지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구약 성경에서는 할렐루야가 어디서 처음 등장하는가 한번 찾아보세요. 일곱 천사의 나팔이 울려 퍼지게 되면 일곱 번째 마지막 천사예요. 나팔이 울려 퍼지면 같이 보세요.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어지리라. 복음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일곱째 인은 과거에요. 이미 떨어졌어요. 그리고 일곱 나팔은요, 현재예요. 우리들이 지금 나팔을 부는 거예요. 일곱 대접은요, 미래죠. 내일인지 내년인지 주님 재림하신 날. 그렇다면 지금 이 나팔이 말이죠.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쟁을 준비하겠습니까? 이게 증인들의 책임이 중요한 거예요. 나팔이 분명해야 된다 이거예요. 형제가 증언하는 복음은요, 일곱째 마지막 나팔일 수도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형제가 증언하는 이 복음은 일곱째 마지막 나팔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머리를 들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일어나라 죄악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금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어둠 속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금 일어나라. 형제여, 일어나십시다. 한국교회여, 일어나라. 아멘.